여긴 언니 방. 긴 머리카락. 헉, 진짜 바뀌었네. 그 거울 진짜였어. 야, 너 뭐야? 내가 왜 네 모습이... 아, 뭐야? 뭐냐고! 하늘이 언니 말을 듣고 바꿔줬나 보지. 뭐? 언니가 나였으면 훨씬 더 잘 살았을 거라며. 하늘이 어디 얼마나 잘 사나 보자 하고 바꿔줬나 보네. 그래, 언니가 얼마나 잘 사나 한번 보자. 언니는 몇 시간 정도 혼자 생각하더니 내게 와 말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어디 가서 말해봐야 미친 사람 취급만 당할 테고 언제 다시 돌아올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이렇게 살아야지. 오늘이 주말이라 다행이네. 야, 내 주변인들이랑 학교에서 내가 맡은 역할 같은 거 다 알려줄 테니까 외워. 너도 나한테 다 알려주고. 어. 월요일이 되고 난 언니의 몸으로 처음 밖에 나갔다. 소연아, 안녕. 윤소연 good morning. 소연 선배 안녕하세요. 오늘도 너무 예쁘세요. 와, 낯설다 이런 관심.